예, 오늘 조봉기 형제님 기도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짧지만 오늘 이 시대에 저희들의 마음이 녹아난 기도였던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삼월 이일이죠. 그때 새길교회는 처음으로 재수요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날부터 사월 십사일까지가 사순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수난을 기념하는 교회의 절기죠. 이번 사순절에는 예수님의 수난을 다룬 마가복음 십사 장, 십오 장 말씀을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수난 이야기를 읽으면서 살갗이 찌릿찌릿해지는 것을 느꼈고 가슴은 뭔가 모를 무게에 눌리는 듯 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사순절은 제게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오늘 읽은 마가복음 십사 장 본문은 겟세마네 기도의 일부분입니다. 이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십자가의 죽음을 의식하는 듯합니다. 예수님의 행동과 기도에는 그 심리 상태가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자신에게 다가오는 고통의 무게를 정확하게 인지하는 거죠. 그 괴로움을 홀로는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직감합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제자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함께 동행해 달라고, 함께 기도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자신의 아픔에 공감해 주기를 바라는 거죠. 그리고 이 고난이 지나가게 해달라고, 자신에게서 이 고통의 잔이 비껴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마지막에는 결국 아버지의 뜻을 따르겠다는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고통을 직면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내면, 내적 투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 마음을 알아차리지도 공감하지도 못했습니다. 잠들어 버리고 만 거죠. 예수님은 홀로 외롭게 이 어두움을 견디며 싸워야 했습니다. 결국 유다가 병사들을 이끌고 오는 것을 알아차리고 스스로 무리 앞으로 나아갑니다. 예수님은 그 아픔을 자신의 오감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압도되거나 얼어붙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를 직면합니다.
예수님의 예측은 정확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칼과 몽둥이를 든 병사를, 병사들을 예수님에게로 인도합니다. 이들에게 체포된 예수님은 대제사장들, 장로들, 율법학자들 앞에서 재판을 받습니다. 하지만 유죄를 입증할 증거를 제시하지 못합니다. 그러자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 증거를 조작합니다. 신성 모독죄로 사형에 처해져야 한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하지만 사형에 해당하는 죄에 대한 재판 관할권은 로마 총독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빌라도 총독에게 보내 다시 재판이 진행됩니다. 빌라도는 예수에 대해 무죄의 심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대 지도자들이 무리를 선동해서 예수를 반역죄로 처단하라고 빌라도를 압박합니다. 빌라도는 대중의 압박에 굴복하여 십자가형을 선고합니다. 그 후로 예수님은 채찍질을 당합니다. 병사들은 상처 입은 예수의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힙니다. 유대인들의 왕이라고 조롱합니다. 머리를 치고 침을 뱉습니다. 군인들이 무릎을 꿇어 왕에게 경배하는 시늉을 하며 조롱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몸을 가눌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예수님 대신 구레네인 시몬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갑니다. 아침 아홉 시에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그 옆에 예수의 옷을 두고 병사들의 제비 뽑기가 시작됩니다. 그의 머리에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패가 달렸고 옆에는 두 명의 강도들이 함께 매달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사람들의 조롱이 시작됩니다. 너나 구원해라. 내려와 봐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도 왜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냐며 조롱합니다. 그 옆에 매달린 강도들조차 욕을 합니다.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의 어둠이 온 땅에 드리우기 시작합니다. 오후 세 시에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절대적인 버림받음, 하나님의 부재, 아버지의 침묵을 온 몸으로 경험합니다. 그 기도 후 큰 소리를 내며 숨을 거둡니다. 그 순간조차 사람들은 예수님의 생명을 좀 더 연장시키면서 조롱하고자 신포도주를 마시웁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내려오게 해주는지 지켜보자는 말을 늘어놓습니다. 지난 몇 주간 이 성경 본문을 읽으면서 제 몸이 아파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런 고-, 극도의 고통은 지켜보는 사람에게도 깊은 트라우마를 남깁니다. 유대에서 예수라는 청년이 로마 제국의 십자가에서 반역죄로 사형에, 사형에 처해지는 과정은 단순히 죽음이라는 말로는 표현하기에 부족합니다. 그 과정에는 폭력, 위증, 불법, 가혹행위, 언어폭력이 압축적으로 반복됩니다. 압도적인 폭력이 예수에게 집중됩니다. 대낮에 드리운 깊은 어둠이 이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 순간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에게서 버림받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곳에서 외롭고 아팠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는지, 그분이 떠난 것이 아닌지 하는 의문이 일렁거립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외칩니다. 그리고 왜 나를 버렸는지 질문합니다. 사실 이 본문을 읽으면서 제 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예수님은 고통과 죽음을 예견하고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이를 담담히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여기서 용기와 침착성이 드러납니다. 하지만 예수님에게 가해지는 린치는 전장의 폭탄처럼 여기저기서 터져나옵니다. 그 가운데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부재를 의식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버려진 것 같다고 표현합니다. 이 표현에서 예수님은 극도의 고통으로 인해 실신하거나 얼어붙지 않았다는 사실이 확인됩니다. 그 고통을 의식하면서 온몸으로 감내해내고 있었습니다. 마가복음의 이 본문은 그 뒤에 빈 무덤 이야기와 부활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수난사에 압도되어 더 이상 십육 절의 부활 이야기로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다른 복음서의 관련 본문을 읽어보아도 수난 이야기에서 얼어붙은 절망스러운 마음이 도저히 누그러지질 않았습니다.
부활 이야기에 쉽게 스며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서신서에서 십자가를 어떻게 해석했는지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비참한 고통과 죽음으로 무거워진 마음은 오늘의 본문인 빌립보서 이 장을 접하면서 조금씩 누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은 초대교회의 찬송시처럼 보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어떤 마음으로 십자가에 나아갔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짧지만 압도적인 찬송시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습을 지닌 존재입니다. 하지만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하게 생각하는데 머무르지 않습니다. 자신의 지위와 존재에 안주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 자신의 비워 종의 모습을 취합니다. 사람과 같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사람이 된 성육신의 자기 비움이 등장합니다. 예수는 자신이 하나님과 같은 존재임을 인지하고도 자신을 비워 사람이 됩니다. 하지만 성육신에서 멈추지 않고 자신을 더 낮춥니다. 죽기까지 순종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합니다. 우리는 마가복음 십사 장, 십오 장에서 예수님의 모든 사정을 감지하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고통을 감내해냅니다. 그것은 의식적인 순종의 선택이었습니다. 인간의 역사에서 십자가와 자기 비움은 패배로 끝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그 자체로 패배이며 절망의 심연에 도달한 끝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사 장의 어두운 분위기가 그 암울하고 비극적인 느낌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저는 빌립보서에 등장하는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주목합니다.
이 찬송시는 자기 비움의 성육신과 십자가는 자연스럽게 다음의 결과로 이어진다고 말합니다. 그 논리적 귀결은 하나님께서 예수를 지극히 높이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는 것입니다. 반면 우리의 삶에서 부딪히는 크고 작은 패배에 우리는 절망하고 낙담하며 주저앉곤 합니다. 인간 역사의 귀결, 즉 그러므로에 맞는 결론은 그 끝에 도달해서 더 이상 우리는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 예수 신앙에는 전혀 다른 그러므로에 관해 말합니다. 그러므로 희망의 믿음, 부활과 승천이 따다, 따라온다고 노래합니다. 자기 비움의 자연스러운 결론은 예수의 높여짐, 영예롭게 됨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땅의 논리가 하늘의 논리와 대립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나가 아니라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사용합니다. 진정한 승리의 비결이 자아를 팽창시키고 타인을 이용하며 거짓으로 사람들을 선동하는 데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가 성육신하지 않고 자신의 에고를 끊임없이 극대화하고 소유하고 지배하고자 했다면 자기 비움의 신비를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를 비워 극도의 고통을 통과한 예수의 이름 앞에 하늘, 땅 위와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이 무릎을 꿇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통치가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장면을 확인합니다. 우리는 권력을 군대의 무력이나 형사 기소권이나 재판권, 즉 합법적 폭력을 통해서 확인하곤 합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당시를 통치한 세력은 로마 세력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옆에서 선동하기는 했어도 예수님 사형에 대한 법적인 책임은 로마 제국의 대리인인 유대 총독 빌라도에게 있습니다. 예수가 반란범으로 공공장소에 세워진 십자가에 매달린 순간 로마 제국은 모든 신민들에게 복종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권력의 메시지가 충분히 전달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빌립보서는 이 예수의 높여짐, 통치와 다스림에 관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로마 제국과 같이 군대의 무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 다스림의 방식은 성육신과 십자가의 죽음으로 드러나는 자기 비움이라고 강변합니다. 이 자기 비움은 마가복음에서 제가 느꼈던 것처럼 패배와 좌절, 절망과 낙담에 머무르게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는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부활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의롭다고 신원하여 다시 일으킵니다. 예수의 부활 사건은 그분의 높여짐이고 그 이름이 온 세계에 알려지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온 세계를 통치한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이 예수의 통치는 사람들에게서 자발적인 순종을 이끌어냅니다. 예수님의 통치, 하나님의 정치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저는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팔 절을 주목합니다. 예수님이 숨지셨을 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폭으로 찢어졌다는 고 말하는 본문입니다. 이 휘장이 성전 밖을 두르고 있는 휘장이라고 보는 학자들도 있지만 대다수의 학자들은 이 휘장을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금으로 된 문 아래로 늘어져 있던 휘장으로 이해합니다. 하나님과 인간을 구별하던 휘장이 찢어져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이제 하나님과 인간을 나누던 장벽이 무너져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 인종, 계급, 성별, 장애인과 비장애인으로 구별하고 배제하는 장벽이 무너져 모두가 하나 되는 경험을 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나아가게 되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정치는 차별의 벽을 무너뜨립니다. 배제와 혐오를 무너뜨립니다. 예수의 성육신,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 인간과 자연 사이의 장벽을 허물고 서로 하나 되게 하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인간, 자연, 우주 만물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하나 되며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서 예수를 마주보던 백부장의 입에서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극도의 자기 부인의 결과 진정한 하나됨을 경험하고 사랑으로 해방되는 세상이 구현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이 온 세계를 통치하는 방식입니다. 세상이 거짓 선동, 가짜뉴스, 합법을 가장한 폭력적 권력 행사, 불의, 비합리로 가득 차서 답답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마가복음과 빌립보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와 같이 자신을 비우고 종으로 섬기는 예수 따름이들이 존재한다면 배제와 차별을 깨뜨리고 하나됨을 경험하는 포용의 정치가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이 땅을 다스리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통치, 즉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합니다. 이 땅의 권력은 끊임없이 자신을 합리화하고 정당화시키면서 팽팽, 팽창하는 데 급급합니다. 그 결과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세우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그 죽음의 정당성과 의로움이 증명되는 부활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부활한 예수는 정의가 불의에 의해 죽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승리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기에 희망을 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온전히 임하지 않았지만 이 순간 경험되는 실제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 찬송시를 언급하면서 성도들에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라고 말합니다. 이 구원은 개인적으로 십자가와 부활을 삶 속에서 경험하면서 인격적 변화를 겪는 것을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구원 개념은 결코 개인적인 성장에 국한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사회, 국가, 지구촌 공동체에게까지 구원이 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차별과 배제의 정치가 현실 정치에서 승리하고 러시아가 탱크와 미사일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현실은 엄혹한 세계 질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공동체에 예수의 케노시스가 구현되도록 공동체적 발걸음을 옮기는 선택은 계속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만난 예수님의 십자가의 예수, 부활의 예수가 우리 모두를 하나 되게 하는 포용과 사랑의 가치로 공동체를 새롭게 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온몸으로 경험되는 절대적 고통이 전달됩니다. 자기를 비워 십자가에 달린 예수는 결코 깊은 무덤 속에 갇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순간순간 부활을 경험하게 하는 예수의 능력, 성령의 역사를 위해 기도하게 됩니다. 그 기도와 하나됨을 통해 구원이 임할 것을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정치 속에 예수의 자기 비움이 항상 이어지게 하소서. 그 과정에서 사랑과 포용으로 가득 찬 하나됨의 세상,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소서. 그렇게 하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